네, 반갑습니다. 백노무사입니다. 어, 이번에 퇴직금 관련돼서 조금 복잡한 뭐 그런 질문이신데 같이 한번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근무하고 퇴사를 합니다. 정확하게 일 년을 근무하시더라고요. 보시면 근무기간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올해 십이월 이십일까지, 네, 이미 이제 퇴사를 다 하셨네요. 정확하게 일 년 딱 근무하신 거예요. 이십일일부터 이십까지니까. 그래서 퇴직금 발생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 이분이, 어, 십이월 달에 오 일을 쉬셨대요. 무급으로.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이제 이십 일까지 근무인데 오 일을 쉬었으니까 이제 뭐 십오 일치만 이제 월급이 나간 거죠. 그리고 이로 인해서 평균 급여보다 오륙십만 원 적게 계산이 되는데 이런 경우 퇴직금 계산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뭐 수당, 식대 이런 것도 포함되는지, 음, 그래서 회사하고 금액 차이 있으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자, 이런, 이분 같은 상황에서는, 음, 퇴직금이 간단하게 계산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무급 기간이 있어서, 무급 기간이 있어서, 있어서, 어, 무급 기간이 없을 때보다 퇴직금이 적어지죠. 퇴직금액이 적어짐. 퇴직금액이 적어지는데 뭐 때, 무엇 때문에 적어지냐면, 무엇 때문인지 평균 임금이, 평균 임금이 적어져요. 자, 평균 임금이 작아지는데 왜 평균 임금이 작아지냐면 이분 같은 경우 십이월 이십일까지 근무를 하시면 평균 임금이 언제부터 언제까지냐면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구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의 임금 총액, 총액을 구해서 이거를 그 기간의, 어, 날짜 수로 이제 나누게 됩니다. 그 기간 총일수로 나누게 되는데, 어, 날짜 수는 뭐 나오죠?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그렇게 해서 구십일 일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십일 일로 나누는데 구십일 일 동안 이분이 받은 금액이 원래는 여기 쭉 보시면 총 지급액 보시면서 이백오십칠만 원 정도가 돼요. 이 금액으로 원래는 세 달을 다 받으셔야 되는데, 음, 그렇죠. 받으셔야 되는데 마지막 십이월 달은 또 이제 적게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이십 일 날 퇴사를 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또 계산이 좀 복잡해지는데 이분 같은 경우 그러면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냐면 제가 구월 이십일일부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구월 달 일할 계산을 해야 돼요. 구월 달 이십일일부터 어, 삼십 일까지. 그렇죠? 그러면 구월 달 임금, 임금을 먼저 삼십 일로 나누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이십이니까 열흘을 근무하셨죠? 네, 열흘치. 이렇게 구월 달 임금을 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시월달 임금, 이거는 동일하죠. 이백오십칠만 원. 십일월달 임금, 이것도 이백오십칠만 원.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십이월달 임금을 구하는데, 이거 이제 아마 지급이 지금 얼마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 금액이 지급이 되면 그냥 이 금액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그렇죠? 이게 이제 뭐 십오 일치가 되겠죠. 예, 회사에서 지급되는, 회사에서 이제 지급을 할 때, 어, 일할 계산도 잘하고 이제 뭐 무급 부분 빼, 잘 빼야 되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백이십에서 백사십 정도 예상을 하신대요. 그래서 구월달 일할 계산 이렇게 십 일치를 넣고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을 이렇게 다 넣어서 구십일 일로 나누시면 평균임금이 계산이 됩니다. 자, 이런 과정을, 어, 그래서 이걸 다 더하신 다음에 네이버 퇴직금 계산기 들어가시면 돼요. 네이버 퇴직금 계산기 입력하셔서 여기다가 입사일, 퇴사일. 퇴사일은, 어, 여기에다가 이십 일을 넣으면 안 돼요. 마지막 근무일 다음 날짜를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여기가 이제 돼요. 아니면은 그냥 이십만 넣으면, 어, 아예 계산 자체가 안 돼요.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어, 정확하게 또 날짜도 이렇게 돼 있네요. 십이월 이십일. 음. 이렇게 계산하면, 어, 이건 좀 이따 눌러볼게요. 자, 삼 개월 급여. 이거 지금 제가 금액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이십오 일치를 그렇죠? 이 세 개 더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음, 대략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이분이 한 달에 그냥 이백오십칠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이백오십칠만 원을 삼십 일로 나누고 십일을 곱하시면 돼요. 자, 이 금액 나오고요. 여기는 이백오십칠만 원, 여기도 이백오십칠만 원. 다음에 문제는 여기인데 여기 금액은 제가 정확하게 얼마를 지급할지는 모르겠어요. 회사에서 지급되는 금액을 넣어야 돼요. 그럼 평균 백삼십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벌써 보시면 지금 이백오십칠인데 이 두 개를 합하면 이게 한 달치거든요. 두 개를 합하면 한 달치인데 지금 이백십오만 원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금액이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평균을 내시면, 자, 다시 돌아가서 여기에다가 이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네 가지를 다 합하시면 돼요. 네 가지를 다 합하시고요. 그러면 이 금액이 나오겠죠. 이 금액 입력하시면 됩니다. 칠백이십구만 육천 원.
칠백이십구만 육천 원. 자, 계산하기 눌렀더니 자, 일 년 미만이라고 나오죠? 네. 아까 제가 이 퇴직일, 퇴직일이라는 거는 마지막 근무 다음 날을 넣으라, 넣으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넣으면 이 날짜 빠지고 삼백육십사 일이 계산돼서 이 퇴직금이 미발생된다는 뜻이에요. 여기다가 이십일을 넣으면 됩니다. 계산 누르시면 이 금액이 나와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평균 임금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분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평균 임금이 좀 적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평사, 평소 그냥 근무했을 때보다 적어졌을 거예요. 적어져요. 예. 왜냐하면 잠깐 여기다 한번 적어 놓을게요. 평균 임금 팔공일칠오가 나왔잖아요. 만약에 이백오십칠만 원 세 개, 세 개를 넣으면 이백오십칠 세 개를 넣으면 칠백칠십일만 원을 넣어야 되거든요. 여기가 그렇죠? 칠백칠십, 칠백, 어, 잘못 넣, 잠깐만요. 칠백칠십일만 원 맞죠? 칠백칠십일만 원 누르면 자, 평균 임금이 이렇게 나와요. 원래 정상적으로 월급을 받았다면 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음, 이런 경우에는 통상임금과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 말이거든요. 통상임금과 비교해서 통상임금이 이 금액, 이 금액보다 더 크다면, 더 크다면 통상임금을 여기다가 평균임금 직접 입력 있죠? 평균임금으로 간주를 해서 직접 입력해서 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통상임금을 구해보는 단계까지 해보셔야 돼요. 이분 같은 경우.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어디까지가 통상임금이냐 그거예요. 자, 쭉 보시면 기본급이 있어요. 일칠사오 일오공. 이게 이제 주 사십 시간에 대한 기본급이겠죠. 그 다음에 기본 오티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오버타임이라고 해서 이제 연장근로 수당, 그 다음에 심야 수당, 식대 비과세가 있는데 쭉 보시면 이 첫 번째 일칠사오 일오공하고 십만 원 이 두 가지가 통상임금에 해당이 돼요. 우리가 통상임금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어, 매달 고정적, 정기적, 일률적으로 지급하기로 사전에 이제 당사자 간에 약정한 임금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제 문제는 이 기본급, 기본 오티랑 그 심야 수당이 매달 고정적으로 나와요. 나오는데, 나오는데 왜 제외하냐면 이거는 연장근로, 연장근로, 야간근로, 휴일근로 수당은 제외해야 돼요. 제외함. 음, 이거는 소정근로에 대한 그 수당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는 이제 소정근로에 대한 소정근로, 이거는 주 사십 시간을 의미를 해요. 최대, 네, 주 사십 시간 기준으로 해서, 어, 매달 고정적, 정기적, 일률적으로 지급하는 사전에 약정된 임금이기 때문에 얘네는 제외한다. 그렇다면 선생님 같은 경우 이 기본 오티 심야수당 빠집니다. 그러면 일칠사오 일오공에 십만 원만 더한, 식대는 비과세인데, 어, 이거 매달 고정적으로 지급하면 이거는 통상임금으로 봅니다. 그래서 일팔사, 일팔사오 일오공 원 이것을 이백구 시간으로 나누고요. 여기다가 여덟 시간을 곱하면 돼요. 그러면 통상임금이 구해, 구해져요. 하루. 자, 얼마죠? 칠만 원 정도죠. 근데 평균임금과 비교했을 때 많이 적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가는 겁니다. 결론은. 그래서 결론은 그냥 이걸로 간다. 근데 원래, 어, 오 일 안 빠지셨으면 이거 기준으로 해서 퇴직금 더 받으실 수 있는데 안타깝게 이걸로 그냥 계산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그냥 결론은 이 금액이에요. 이백오십사만 천 원 이 퇴직금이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지금 아까 팔사로 제가 다시 바꿨죠? 그럼 이걸 다시 바꿔야 돼요. 어, 이 금액이죠? 자, 칠이구육, 칠백이십구만 육천 원으로 해서 계산을 하면, 네, 이 금액이 나옵니다. 이백사십만 오천 원, 이백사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근데 어, 뭐 퇴직금 얼마를 줄지 지금은 알 수가 없죠. 음, 이 금액보다 적게 지급을 한다면, 어, 차액을 청구하실 수 있고 또 뭐 노동청을 통해서 구제를 받으시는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회사를 설득하려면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 이대로 계산을 제대로 해서 선생님이, 어, 여기 네이버 퇴직금 계산기 제가 알려드렸죠. 음, 입력하셔가지고, 어, 내 계산은 이렇다. 예, 그렇게 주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말이 길어졌는데요. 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